네, 이번에 만나볼 보트는요, 대한민국에서 차로 따지면 람보르기니 같은 <laughs> 굉장히 멋진 보트인데요. 한국컴포짓의 대표님 모시고 설명 듣겠습니다. 회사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아, 저희 회사는 한국의 해양 레저 장비, 개인 레저 장비부터 대형 요트까지 그 개발부터 시작해서 제조, 판매, 그리고 실제로 영업까지 일괄적으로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네, 뒤에 보이는 보트에 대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일단 모델명이 어떻게 되나요?
아, 이 배는 저희가 그 국내에 이제 전 세계적으로 웨이크 배를 만드는 나라가 미국밖에 없는데, 그 이외에 이제 그 다른 나라에서 제조된 최초의 배고요.
음,
또 당연히 또 한국에서는 저희밖에 그 제조하는 회사가 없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실제로 람보르기니 컨셉으로 저희가 개발을 했고, 한 세 종류의 배 중에 개발된 세 종류의 배 중에 저희가 이제 어 시장 공략을 하려고 중간 정도의 가격대로 만들어진 배입니다. 그래서 엔진은 지금 삼백오십오 마력하고 사백오십 마력 두 가지를 얹을 수가 있고요.
음, 어, 엄청 속도도 빠르겠네요.
예, 그리고 파도를 예, 좌우로 이제 다 그 방향 바꿀 수가 있고, 그래서 거의 뭐 지금 외국에서 팔리는 그 미국에서 팔리는 그 대부분의 웨이크 배와 거의 동일한 수준의 그 성능을 가지고 있고, 가격은 훨씬 더 경쟁력을 갖추고 그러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예.
그렇다면 이 보트의 주 목적이 웨이크 서프.
웨이크 서핑입니다.
제가 한번 예전에 한번 타봤는데 어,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예. 그렇죠.
일반적으로는 바다에서도 많이 타는데 강계에서도, 그러니까 강과 바다에서 모두 즐길 수 있는 보트니까 일단은 자세한 설명 타보면서 드릴게요.
예. 그렇죠. 예. 먼저 아, 요쪽에 이제 예, 인조 데크가 그 깔려져 있는데 발을 밟게끔 돼 있거든요.
탑승은 어디로 하면 돼요? 앞쪽으로. 아, 어, 이게,
그래서 예, 양쪽으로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밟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여기, 여기도 또 미끄러지지 않게 바닥재가 깔려 있네요.
예, 예. 예.
음, 네네네.
이 배가 그 사실은 그 원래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디지털 방식이 있고 아날로그 방식으로 디스플레이를 해서 파도를 조정하거나 통합 조정 장치가 달려 있는데, 이 배 같은 경우에 이제 보급형으로 돼 있어서 아날로그 디스, 디스플레이가 돼 있어요.
네. 어, 네네네네. 네네. 음. 아, 아날로그로.
그리고 저희가 이거 말고 이제 상위 모델은 디지털 모델로, 그러니까 그 그렇죠.
아, 고를 수 있네요.
그럴 수가 있죠.
그죠? 보트 오너분들이 원하면 아날로그 방식이 좋으면 아날로그식으로 하고, 아니 디지털이 좋으면 그, 예, 이렇게 두, 여러 가지로 이게 자기가 맞는 걸 고르시면 되네요.
예, 디지털로 하고. 예.
아, 그리고 이 보트를 그냥 딱 보면 아, 저거, 저 보트는 엄청난 속도가 나겠구나라는 게 그냥 보트 모양에서 보여요. 이게 시속이 얼마나 나오는지.
지금 저희가 이거는 이제 원래 웨이크 서핑 배라서 속도보다는 이제 파도를 만드는 데 주목적이긴 하지만 또 스-, 스키도 끌고 웨이크도 하거든요.
네네네. 어, 네네네. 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 물을 싣지 않고 서핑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한 사십 노트 정도 이상 나오고요.
아, 네네네. 음. 어, 엄청난 속도를 자랑하네요.
예. 예.
근데 또 일부러 파도를, 저항을 줘서 파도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힘도 네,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어, 예, 그렇죠. 엄청나죠. 예.
어, 이따가 파도를 좀 보고 싶은데, 구경하고 싶은데, 일단 안쪽 내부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하거든요.
예, 여기는 뭐 가장 그 뭐 음. 누구들 다 짐작하시겠지만 여기 조종석이고요.
어, 네네네.
예, 조종석에 이제 이쪽에는 엔진 정보들이 들어와 있고, 이쪽에 이제 엔터테인먼트에서 스피커들이 달려 있어서 뒤에서 서핑할 때 이제 음악을 들으면서 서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구성이 돼 있습니다.
네네네. 네. 어. 어.
그
이, 이 소, 음향도 굉장히 중요한데 엄청 크더라고요.
중요하죠.
저도 어, 가평 같은 놀러 가서, 어, 빠지 같은 데 놀러 가서 지나가는 배들 보면 소리도 엄청 좋고 크고 막 이렇게 즐기는 모습이 굉장히 부럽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예.
그리고 이거 보니까 쿠션이 굉장히 많아요. 앉을 수 있는 다 시트 부분인 것 같은데 몇 명까지 탈 수 있는 건가요?
예, 예. 지금 저희가 이거는 열 명이 승선 인원이고요.
아, 열 명까지도 탈 수 있어요.
예, 열 명까지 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 뒤에 보면 이제 양쪽 두 개 의자가 서핑을 타는 사람들을 가르치거나 내지는 이제 같이 즐기면서 탈 수 있게끔, 예, 이쪽에 앉고 이제, 예, 여기 이제 컵홀더에 뭐 콜라 같은 거 마시면서 뒤에서 서핑 타는 모습을, 예, 예.
음. 아, 아, 앉아서 이렇게 앉아서. 어, 아, 음료수 맞아, 마, 맞아, 맞아요. 굉장히 부러, 되게 있는 사람 같고. <laughs>
<laughs> 저희는 이제 이 배의 가장 큰, 저는 저희 자부심은 웨이크 서핑이 무지-, 굉장히 비싸요.
음, 네.
배도 비싸고 타는 것도 비싸고, 예.
한 번 타는데 육만 원, 막 팔만 원.
근데 저희는 뭐, 그러니까 외국에서 수입되는 배보다 훨씬 저렴, 그 경쟁적인 가격을 갖고 있고, 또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정비가, 외국 것들은 정비가 잘 안 돼요.
네네.
근데 저희는 그 이거 국내에서 생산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어, 예, 굉장히 잘 커버가 되고, 또 배 가격이 낮다 보니까 서핑을 즐기시는 분도 기존의 가격에 거의 한 뭐, 한 육십 퍼센트 선에서 저희가 서핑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부산에는 지금 저희가 이미 저쪽에 하나가 있고요.
어, 네네.
청평에 지금 하나가 있고, 내년에 이제 서울에 오픈해서 그 아주 쉽게 일반 보드 타는 가격으로 웨이크 서핑을 하게끔 하-, 하는 게 저희 회사 목-, 목표입니다.
음. 근데 이게 대한민국에서 만들어진 제품이고 에이에스, 그래서 에이에스가 사실 보트 사면 에이에스가 가장 큰 문제였거든요.
그렇죠.
사실 보트 오너분들은 대한민국에서 만들어지는 웨이크 보트다 보니까 에이에스도 빠르고 신속하고 어, 이런 장점이, 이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보트 외, 외관상 보면 어, 이 보트는 엔진이 어딨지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 보트는 엔진이 어느 부분에 있나요?
그렇죠. 아, 지금 제가 밟고 있는 바로 밑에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게 이제 사백이십 마력짜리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아, 네네네. 아, 그러면 이, 이런 보트들을 인보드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예, 인보드 보트의 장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인보드라고 그러죠. 지금 이 배 같은 경우에는 outboard로 할 경우에 그 뒤에 이제 프로펠러가 돌고 있기 때문에 바깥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서핑하는 거 원천적으로 불법이에요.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한국은 아직 관련 법규가 없는데 미국은 그거 자체가 불법이에요.
네네네. 네네. 어, 위험하니까.
그래서 위험하니까. 그래서 그 프로펠러가 배 밑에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뒤에서 사람이 빠져도 다칠 염려가 전혀 없어요.
전혀, 어, 다칠 염려가 없고.
예. 예, 그래서 inboard는 이제 그렇고 마력 큰 마력수를 소화할 수가 있거든요, 배 안에서.
네네. 아, 네네.
예. 그 outboard 같은 경우에는 뭐 사백 마력 이상 얹기가 힘들어요. 근데 inboard는 지금 뭐 육백 마력, 심지어는 팔백 마력도 얹을 수가 있고요.
아, 그쵸. 그래서 힘도 좋고 그리고 안전하다고 하니까요.
예.
레저 즐길 때 사실 안전사고가 좀, 마-, 좀 많이 일어나요.
그렇죠.
이렇게 안전한 보트로 이 레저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래 보트하, 보트 배 이런 거 하면 대한민국이 최고잖아요, 사실 세계에서. 근데 이런, 이런 레저 보트는 왜 이런 멋있는 보트가 한국에서 왜 안 만들어지지라고 제가 계속 혼자 생각을 했었는데 대표님이 이뤄내셨네요.
그렇죠.
<laughs> 이런 멋진 보트가 정말 이 대한민국의 기술력으로 만들어지고 우리 대표님은 수출을 목표, 목표로 또 한다고 하시니까 아, 굉장히 자랑스럽네요.
감사합니다.
또 전 세계에서 이 웨이크 엑스투가 또 이런 바다나 강계를 누빌 걸 생각하니까 자랑스럽습니다. 대한민국 국기 좀 붙여서 팔아주세요. <laughs> 오, 출발!
파도가 짧아져요.
오, 네네네.
파도가 되게 짧잖아요. 파도 높고 짧아요.
아, 높고 짧고. 아, 파도 높이 조절도 가능하네요. 네, 지금 이렇게 파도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아, 저거 보고 있으니까 저 막 웨이크 서핑 하고 싶어요. 타고 싶어. 네, 신나게 보트를 타고 들어왔는데요. 앞으로 향후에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예. 일단 뭐 저희가 굉장히 많은 시험을 거쳐서 성능은 지금 극대화하고 있고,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국내 판매 시작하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국내에서 어느 정도 그 이제 입지가 서면 그 다음에는 이제 미국 시장에 진출하려고 합니다.
네, 우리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 앞으로 이 한국 컴포짓의 이 웨이크 엑스투, 엑스원도 있고 시리즈별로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이왕이면 미국 보트보다 이 대한민국에서 제작한 이 레저 보트 이용하셔서 레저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